시원게 보여주게. 어. 남재무시 장 같은 곳인가 봐. <laughs> 어? 진짜 빠느를 사다 그러면 말린 거 우리 사자. 어. 머리 아니야. 안팔아요. 안팔아요. 팔아요? 예. 안 팔아요. 옆에 있는 거는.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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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사이만 먹는 바나 닭고르세요자고기 여기는 얼마야 이거? 뭐라 망고? 이거 망고. 망고, 망고 말린 거. 막갔나? 맛갔나패스 123. 123. 이 줄이. 줄이. 다들 이는 서티를 소치로 2 뭐? 뭐환불해유세3 0 0 0해소라그러죠 그러니까 3 0 0 0원 넘겠는데? 3달러. 예. 환불가? 예. 달러돈샀3달러잖아요 아. 기에서 3달러로 싸게 먹을까? 길치에서 먹는 거더 싼데가 마이요 여기서 사서 랍스터 사람인새우푼 거, 뭐. 거, 조개 이런 거다스트가 하나 그 가져다 주면 냉해 주고. 다져도아오 이거 <laughs> 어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완전 시큼하다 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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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내가 먹은 거 라떼야 <laughs> 사람을 <저희>, 야 <laughs> 키로그램이야 킬로리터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어, 아주 괜찮습니다. 뭐 가요? <laughs> 가격이. 가격이 착한가요? 어, 망고를 잊을 수가 없군요. 가격이 좀 쎕니다. <laughs>